최근에 읽었던 책 안에 이런 예화가 깊은 감동으로 다가왔었다. 폴이라고 하는 한 회사원이 뉴욕에서 중요한 미팅을 마치고 자기 팀 동료와 함께 공항으로 달려가려고 거리로 나왔다. 그런데 그날이 금요일 오후 저녁 시간이어서 교통체증이 심해 택시 잡는 것이 거의 불가능해 보였다. 그런데 정말 기적적으로 빈 택시 하나가 그들에게 다가오고 있었다. 이 택시를 본 순간 다른 동료들이 쏜살같이 달려가서 그 택시를 잡아탔다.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다. 너무 빨리 달려가는 바람에 바로 길가에 장사하고 있는 노점상의 야채와 과일을 차버리게 됐고 과일과 야채가 바닥으로 굴러떨어졌다. 그러나 폴은 택시를 타지 않고 그 자리에 멈춰섰다. 택시 안에 동료들이 외쳤다. 폴, 빨리 타! 이 택시 놓치면은 비행기 놓쳐! 그럼에도 불구하고 폴은 먼저 가라고 일행을 떠나보냈다. 그리고 나서 노점상 할머니에게 다가가니 그 할머니가 울고 있었다. 자세히 가서 봤더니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자였다. 눈이 성한 사람이라면은 바닥에 떨어진 과일이나 야채를 주스면 그만인데 앞을 보지 못하는 할머니가 어떻게 그 과일과 야채를 주워 담을 수 있겠는가? 그래서 폴은 울고 계신 할머니를 위로해드리면서 땅바닥에 떨어진 야채와 과일을 하나씩 줍기 시작했다. 이때도 폴 곁에서 많은 사람들이 지나갔지만 다들 자기 길이 바쁜지 아무도 노점상 시각장애인 할머니의 울음과 폴의 행동에 관심도 갖지 않았다. 폴이 야채와 과일을 다 정돈한 후에 지갑을 꺼내 돈을 할머니에게 주면서 이렇게 말했다. 할머니, 이 돈이면은 손해보신 거 충분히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이렇게 물었다. 혹시 예수님 아닌가요? 이 말을 듣고 황당한 폴이 나는 절대 예수가 아닙니다라고 대답했다. 그때 시각장애인 할머니가 아니라면서 계속 이렇게 말했다. 조금 전 노점 가판대가 넘어지고 과일과 야채가 땅에 떨어질 때 제가 도움을 요청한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저는 예수님께 이렇게 기도를 했죠. 예수님, 나에게 다가오셔서 제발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. 그랬더니 기도의 응답처럼 당신이 와서 나를 도와줬으니까 당신은 예수님이 틀림없죠.
그날 밤 폴은 비행기를 놓치는 바람에 집에 돌아가지 못하고 하룻밤을 더 호텔에 머물면서 한밤중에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다. 누군가가 당신을 예수님 같다고 착각하게 했을 때가 언제인가요? 나는 정말 작은 예수가 맞나? 나의 삶과 방향과 목적은 바른가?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은 돈도 나의 능력이나 나의 재능도 아니다. 우리 모두가 작은 예수가 될 때만이 가능하다. 나의 필요보다 다른 사람의 필요를 먼저 생각하고 기꺼이 양보할 수 있다면, 만일 내가 예수님처럼 이웃을 사랑할 수만 있다면, 나를 희생함으로 누군가를 세우고 살려줄 수만 있다면, 분명 나 한 사람 때문에 이 세상은 더 아름다워질 것이 분명할 것이다. 누군가가 당신을 예수님 같다고 착각하게 했을 때가 언제인가요?